사장님, 근데 이게 양념에 이렇게 양념에 담갔다 뺐다 하는 이유가 있으세요?
석쇠에도 덜 달라붙고 또 맛도 있고.
아, 예. 어.
딴 데는 두껍잖아요, 고기가.
음.
응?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거고 여기서 손으로 뜨는 거기 때문에 얇잖아. 그러니까 잘 달라붙어, 석쇠에.
맞아요. 매일 점심마다 포 뜨시잖아요.
응, 어떻게 알았어요?
지나가면서 맨날 보고 자주 왔으니까. 네, 동생인데 처음 와봐가지고.
아, 포 뜨는 게 아침에 7시 반에 나와갖고 2시까지는 포 떠야 돼.
음. 그러니까요.
하루 걸 delay 해갖고 계속 떠놓으니까 그게 힘든 거야.
음.
나이 드시니까 손도 아프고 뭐 얼마나 할지 모르지만 몇 년 안 가겠지.
이제 포 뜨는 모습에 반했습니다, 제가.
마음에 안 들어갖고 누굴 시키질 못해.
음.
예. 결대로 잘 찾아갖고 질긴 막 뜯어내갖고 이제 단위로 잘라 토막 쳐갖고 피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.
음. 딴 데는 막 목살 붙이고 전지 붙이고 하잖아요, 빼다가.
예.
여기는 그냥 완전 그냥 갈비.
예. 요즘은 손이 아파서 힘들어하셔.
음. 음.
나는 다리 병신, 우리 아저씨는 팔 병신.
아이고, 참말로.
40년 하다 보니까 딱 40년이에요. 아줌마들도 다 고령이고.
음.
잡숴봐요.
네.
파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살짝 넣어서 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
아, 딱 맞나갔다.
예. 익은 거 이렇게 넣어놓고 파 살짝 이렇게 적셔서 같이 이렇게 먹으면 부드럽고 맛있어.
감사합니다.
고맛집 걸로 먹어.
네.
그래서 우리 손녀딸 이제 미국에 가 있는데 6살짜리가 엄마가 부드러운 소고기 미국에서 해줘도 할머니네 고기가 더 맛있다 그러는 거야.
오. 아, 그럼요.